레디어스는 단순히 꺼진 부위를 채우는 시술이 아니라 피부 속 깊이 작용하면서 볼륨과 피부 개선을 함께 이뤄낼 수 있는 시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실 레디어스는 정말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 특히 앞볼, 볼, 팔자주름 같은 부위인데요. 레디어스를 한번 해보시면 진짜 달라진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시간을 찾아드리는 강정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안티에이징의 핫 키워드로 떠오른 레디어스 콜라겐 부스터에 대해 자세히 소개하려고 합니다. 레디어스는 단순히 주름을 채우는 필러가 아니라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 근본적으로 피부를 개선하는 프리미엄 스킨 부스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레디어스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어떤 부위에 특히 효과적인지, 그리고 저만의 시술 노하우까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으로 레디어스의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 레디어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게요. 이 제품의 핵심 성분은 칼슘 하이드록시 아파타이트, 줄여서 카하라는 물질이에요. 성분을 살펴보면 카하가 30%, 그리고 CMC 겔이 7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칼슘 성분은 미세한 공 모양으로 피부 속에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역할을 하고, CMC 겔은 시술 직후 즉각적인 볼륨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칼슘이 피부 속에서 열심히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동안 CMC 겔이 지금 당장 볼륨을 채워주니까 결과적으로 즉각적인 효과, 장기적인 개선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특별한 구조 덕분에 레디어스는 단순히 꺼진 부위를 채우는 시술이 아니라 피부 속 깊이 작용하면서 볼륨과 피부 개선을 함께 이뤄낼 수 있는 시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채워주고 고쳐주고 더 예뻐지는 삼박자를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찾는 거겠죠. 바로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가 점점 더 좋아진다는 점이에요. 보통 필러는 시술 직후 효과를 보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레디어스는 그게 아니에요. 시간이 흐르면서 피부 속에서 콜라겐 생성이 활발해지고 지속적이고 자연스러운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시술 후 첫 3개월 동안 피부 속 콜라겐이 열심히 생성되면서 피부가 점점 더 탄탄해집니다. 그리고 6개월쯤 지나면 피부 조직이 재건되면서 훨씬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변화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레디어스는 평균적으로 12개월에서 18개월간 유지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피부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 피부가 알아서 좋아지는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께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입니다. 말 그대로 시간이 지나도 나만 더 예뻐지는 시술이죠. 사실 레디어스는 정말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특히 추천드리는 부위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얼굴입니다. 특히 앞볼, 볼, 팔자주름 같은 부위인데요.
이러한 곳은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얇아지고 탄력을 잃기 쉬운데 레디어스를 시술하면 자연스럽게 볼륨과 탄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팔자주름이 깊어 보이면 얼굴이 피곤하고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는데 레디어스가 딱 알맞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목이에요. 목은 정말 나이를 숨기기 어려운 부위죠. 피부가 얇고 주름이 생기기 쉬운 부위인데 레디어스를 사용하면 목주름을 완화하고 피부를 매끄럽게 만들어줘서 훨씬 젊어 보이는 이미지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목 관리는 어려워서 방치하기 쉬운데 레디어스를 한번 해보시면 진짜 달라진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레디어스와 함께 보톡스, 부드러운 필러를 함께 시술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톡스로 목 근육을 펴주고 필러로 패인 부분을 채우고 레디어스로 전체적인 피부 재생을 도와주면 더 큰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손등입니다. 손등이 얇아지고 주름이 생기면 아무리 얼굴을 관리해도 손에서 나이가 든 티가 나잖아요. 레디어스로 손등의 볼륨을 채우고 피부를 개선하면 건강하고 생기 있는 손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건 정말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레디어스는 얼굴, 목, 손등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고 각 부위에 맞춘 시술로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고민하고 있는 부위가 있다면 레디어스가 정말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레디어스 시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개인 맞춤형 접근이에요. 고객 한 분 한 분의 피부 상태와 고민을 꼼꼼히 파악한 후에 적절한 농도와 시술 방식을 결정해야 하는 거거든요. 레디어스는 이게 진짜 매력적입니다. 농도를 조절해서 원하는 효과를 자유롭게 낼 수 있다는 건데요. 희석을 많이 해서 피부에 넓게 주입하면 스킨부스터처럼 작용해서 피부 톤과 결을 개선해줍니다. 피부가 전체적으로 맑아지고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죠. 반대로 희석을 적게 하면 볼륨 효과를 극대화해서 특정 부위를 채우는 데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꺼진 볼이나 팔자 같은 부위를 자연스럽게 채워줄 때 정말 좋습니다. 쉽게 말하면 레디어스는 정말 팔방미인 같은 제품이에요. 니즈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레디어스는 2006년 FDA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벌써 20년 가까이 전 세계에서 사용되면서 그 효과와 안전성을 입증받았습니다. 이게 단순히 좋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다수의 논문과 연구에서 콜라겐 생성과 피부 탄력 개선 효과가 확실히 증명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 레디어스는 염증 반응이 적어서 부작용 걱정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시술을 선택할 때 안전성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레디어스는 효과는 좋고 부작용은 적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특히 안티에이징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연스럽게 탄력도 잡고 피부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시술 놓치면 안 되겠죠. 오늘은 프리미엄 콜라겐 부스터 레디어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레디어스는 단순히 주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피부를 근본적으로 개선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지는 변화를 선사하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피부 노화로 고민 중이시라면 레디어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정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